안녕하세요. 카이스트 대학교 캠퍼스는 매우 넓어요. 크게 동쪽, 서쪽, 북쪽 지역으로 나눌 수 있어요. 오늘은 렐레와 함께 동쪽 지역을 산책하려 해요. 같이 산책 다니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침부터 상당히 더웠어요. 그래서 가능한 아침 일찍 산책을 시작했어요. 렐레는 아침에 그리고 저녁에 똥을 싸요. <laughs> 푸. 지금 똥을 싸려 하고 있어요. 잔디밭에서 똥을 싸고 있어요. 미안합니다. 카메라를 놓고 렐레 똥을 치워야 해요. 렐레는 똥을 싸고 나면 발로 땅을 뒤로 차요. 똥을 비닐에 담았어요. 어떤 아저씨가 신발을 벗어두었어요. 렐레가 냄새 맡았어요. 저 앞에 주차장 옆에 새로운 건물을 짓고 있어요. 아침 일찍 사람들이 일을 하고 있어요. 건물을 짓고 있어요. 여기는 주차장입니다. 토요일 아침이라 차가 많이 없어요. 하지만 주중에는 아침 일찍부터 차가 많이 들어와요. 한참 공사 중입니다. 공사 중, under construction. 많은 사람들이 뚱땅뚱땅 소리를 내면서 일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계속 걸어가요. 렐레는 헥헥 거리면서 걸어가요. 한국에는 stop sign, 정지라는 사인이 있어요. 도로에 있어요. 하지만 저것을 지키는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차들이 없어서 자유롭게 길을 건넜어요. 카이스트 캠퍼스 안에는 병원도 있어요. 카이스트 클리닉이라는 병원 건물을 가려면 저 앞쪽으로 가면 돼요. 우리는 살짝 왼쪽으로 가서 세종관이라고 하는 기숙사로 가볼게요.
우리는 기숙사로 가고 있어요. 기숙사, dormitory. 저 멀리 해가 쨍쨍 내리쬐고 있어요. 왼쪽에 주차장이 있는데 차들이 거의 없어요. 두 대밖에 없어요. 아마 주중이면 차가 많을 것 같아요. 여기는 오토바이를 세우는 그리고 자전거를 세우는 장소입니다. 많은 자전거가 낡았어요. 탈 수 있는 자전거가 몇 대 없어요. 기숙사는 오른쪽에도 입구가 있고 왼쪽에도 입구가 있어요. 왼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개는 들어갈 수 없어요. 여기는 택배를 두는 곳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물을 배달시켰어요. 문이 열려 있네요. 보통 문은 닫혀 있어요. 저 앞에 택배가 많이 배달되어 있어요. 기숙사에 사는 학생들이 주문한 물건들이 도착했어요. 그래서 택배 배달하는 아저씨가 저기에 두었어요. 개를 밖에 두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많은 택배가 <laughs> 바닥에 많은 택배가 놓여 있어요. 엄청나죠? 왼쪽 문 위에 보면 세탁소라고 적혀 있어요. Laundry. 세탁하는 장소도 세탁하는 가게도 이 건물 안에 있어요. 물도 배달시키나 봐요. 여기 안내를 읽어볼게요. 생수 2박스 이상 주문 시 한 번에 모두 가져가세요. 맨 윗박스만 가져가면 분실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숙사 학생들은 음식도 배달해서 먹어요. Food delivery. 그래서 음식을 배달했는데 찾아가지 않는 학생들도 있나 봐요. 3일 동안 음식을 안 찾아가면 그냥 버린다고 합니다. 다시 기숙사를 나와서 렐레와 함께 계속 걸어가요. 자전거 주차 금지. 여기는 자전거를 세우면 안 돼요. 그 대신에 전기 자전거는 여기에 세우고 충전, charge 할 수 있어요.
전동 킥보드 충전소, charging station이라고 적혀 있어요. 하지만 거의 버려진 전기 자전거가 몇 대 있어요. 일반 자전거는 여기 세우면 안 돼요. 두 기숙사 입구 가운데는 gym이 있어요. 체력 단련실이라고 적혀 있어요. 안에 학생들이 들어가서 운동을 할 수 있어요. 렐레도 들어가고 싶은가 봐요. 자, 우리는 계속 걸어 뒤쪽에 가 볼게요. 뒤쪽에는 넓은 잔디밭이 있어요. 하지만 가운데 버려진 오토바이, 버려진 자전거가 매우 많아요. 버려진 지 오래되어서 가운데 풀이 자라고 있어요. 오토바이가 수십 대 버려져 있어요. 캠퍼스 안에 버려진 오토바이, 자전거를 모아서 여기에 보관하고 있어요. 엄청 많아요. 오토바이 한 30대, 자전거는 한 200대, 200대도 넘을 것 같아요. 거의 500대, 500대 정도의 자전거가 버려져 있어요. 버려진 자전거를 모아 여기에 보관하고 있어요. 하지만 아무도 가져가지 않아요. 아마 나중에 학교 직원이 한꺼번에 처리할 것 같아요. 버려진 자전거와 오토바이 옆으로 가면 농기구가 있어요. <laughs> 농기구, farming tools. 신기하죠? 삽 같은 농기구가 있어요. 그리고 수도가 있어요. 물이 나와요. 틀어볼게요. 시원한 물이 나와요. 그리고 물이 고여 있어요. 렐레가 목이 말라 물을 벌컥벌컥 마셔요. 목이 말랐나 봐요. 자, 여기는 기숙사 뒤쪽에 있는 농장, farm입니다. 매년 3월 달이 되면 이곳을 정리하여 학생들, 직원들, 교수들, 원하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작은 밭으로 나누어줘요. 하나의 밭, 하나의 필드, 하나의 farming field 크기는 약 4m 곱하기 5m 정도 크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에서 농사를 지어요. 씨를 뿌리고 또는 채소를 심고 그래서 길러요. 채소도 기르고 과일도 심고. 하지만 여름이 되면 풀이 너무너무 많아서 사람들이 관리를 잘 안 해요. 그래서 좀 엉망이 되어 버려요. 특히 외국인 학생들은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이상한 그 나라에서만 자라는 식물을 심어서 가꾸기도 해요. 카이스트 팜을 들어가는 문입니다. 저는 문을 밀고 나갔어요. 소음주의, <laughs> 조용하라는 뜻이에요. 학생들이 잠을 자는 곳이기 때문에 카이스트 팜에서 일할 때 조용히 일해 달라고 적혀 있어요. 그런데 영어로 좀 이상하게 적혀 있죠. Noise attention이라고 적혀 있어요. 콩글리시입니다. 여기도 많은 자전거들이 보관되어 있어요. 거의 쓸 수 없는 자전거, 그리고 사용할 수 없는 오토바이들이 여기에 모여 있어요. 나중에 한꺼번에 처리할 것 같아요. 카이스트 캠퍼스는 넓어서 많은 학생들이 자전거를 타고 다녀요. 그만큼 많은 자전거들이 매년 버려져요. 큰 문제예요. 예전에는 카이스트 캠퍼스와 바깥쪽 도로 사이에 담이 있었어요. 하지만 최근에 담을 없애버렸어요. 그래서 캠퍼스와 바깥 도로 사이에는 담이 없어요. 여기는 사람은 들어갈 수 있는데 오토바이는 들어갈 수 없어요. 음식을 배달하는 오토바이가 들어갈 수 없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이곳까지 음식을 받으러 오기도 해요. 여기는 테니스장이 있어요. 아침 일찍 한 사람이 테니스 레슨을 받고 있어요. 렐레도 테니스를 치고 싶은가 봐요. 자, 앞쪽에는 넓은 운동장이 있어요.
넓고 시원한 운동장이에요. 아주 옛날에 제가 여기서 밤에 발가벗고 달린 적이 있어요. <laughs> 아주 옛날 이야기예요. 그러고 보니 렐레도 지금 발가벗고 달리고 있네요. 넓은 운동장을 지나 드디어 카이스트 클리닉 건물 앞에 도착했어요. 카이스트 클리닉은 병원 건물이에요. 병원 건물이 생긴 지 한 10년, 10년도 넘은 것 같아요. 오늘은 토요일이어서 조용해요. 사람도 없고 차도 없고 조용해요. 그 옆에는 조그마한 약국이 있어요. Pharmacy. 약국 앞에 자동차가 두 대 주차되어 있어요. 왼쪽에는 장애인 주차장이 두 면 있네요. 장애인 주차장이에요. 오늘은 토요일이어서 약국도 문을 닫았어요. 문이 잠겨 있어요. 평일에만 문을 열어요. 토요일, 일요일, 공휴일에는 문을 닫아요. 그 옆에는 테이블이 있네요. <laughs> 송충이 조심. 송충이는 벌레예요. Caterpillar. 저 위에 나무에서 벌레가 떨어져요. 그래서 테이블 위로 벌레가 떨어지나 봐요. 카이스트 클리닉 건물에서 운동장 옆을 지나 다시 안쪽으로 걸어 들어가요. 바닥에 진입 금지라고 적혀 있어요. 일방통행, one-way 길이에요. 이쪽으로 나갈 수만 있어요. 자동차로 이쪽으로 나갈 수만 있고 들어올 수는 없어요. 저 앞쪽에 큰 건물이 있어요. 예전에는 저 큰 건물 자리가 모두 테니스장이었어요. 테니스장이 여러 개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그 자리에 큰 건물이 들어섰어요. 몇 층인가요? 1, 2, 3, 4, 5, 6. 6층 건물이에요. 왼쪽에는 주차장 건물이 있어요.
다시 길을 건너서 계속 산책을 해요. 렐레는 신나게, 상쾌하게, 씩씩하게 잘 걸어가고 있어요. 건물이 상당히 멋져요. 새로 지은 건물 같아요. 이 건물은 좀 오래된 건물 같아요. 2층, 오른쪽은 1층, 왼쪽은 2층 건물이고 가운데는 가스탱크가 있어요. 작은 나무들이 많이 심겨져 있어요. 앞쪽에 검은색 자전거가 <laughs> 밖으로 삐져나와 주차되어 있어요. 오른쪽에 있는 건물로 들어가는 입구가 보여요. 왼쪽에 큰 건물이 하나 더 있어요. 이 건물은 5층이네요. 1, 2, 3, 4, 5. 5층 건물이 있어요. 다시 주차장으로 나왔어요. 주차장에 차들이 몇 대 없어요. 주말이라 조용해요. 해가 있는 쪽은 뜨거워서 나무 밑으로, 그늘 쪽으로 다니는 것이 좋아요. 렐레는 지치지도 않나 봐요. 신나게 열심히 산책하고 있어요. 카이스트 캠퍼스 안에는 많은 건물들이 있고 몇몇 건물에는 이런 가게들이 있어요. 이 가게는 파스쿠치라고 하는 커피도 팔고 빵도 파는 카페 같은 곳이에요. 저 건물 앞에는 하얀색 꽃이 많이 피어 있어요. 이 꽃도 지금은 초록색인데 점점 하얀색으로 바뀔 거예요. 자, 동쪽 지역을 크게 한 바퀴 돌면서 산책을 했어요. 다음번에는 서쪽 지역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